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이광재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을 통해서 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고 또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은 참 놀라운 것이 우리가 여러 가지 표현을 쓸 수 있지만 우리가 배우는 이 모든 오늘 성만찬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겠지만 성만찬이 되든 무엇이 되든 간에 이 복음은 그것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우리는 더욱더 확증 가운데 나가는 믿음의 근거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좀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중에 좀 구체적으로 설명할 기회가 있겠지만 마치 좀 이 말씀이 좀 길어질 수도 있지만 간단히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가 임신을 하게 되면 그것을 출산하고 그 아이를 실질적으로 보고 싶은 마음과 기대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복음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렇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실상에 대한 기대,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고요. 또 그 믿음이 실상을 만들어내는 거지 않습니까? 그것은 말씀에 근거한 것이 될 것이고요. 이러한 것들이 복음에는 놀라운 그런 여러 가지 관계성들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무엇을 행한다, 말씀 안에 순종한다, 그것은 율법이 아니라 감사 제목이 된다는 것이죠. 나중에 차근차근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말씀 안에서 나눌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잠깐 서론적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요즘 너무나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복음을 확인하는 삶의 순종이 필요한 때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이런 놀라운 능력들을 경험하기를 제가 원하는 마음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또 행해야 할지, 무엇이 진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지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이 말씀이 우리 가슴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1장 17절에서 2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앞에서는 칭찬한다 했는데 오늘은 칭찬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지혜, 이 사도 바울의 고린도의 교정 편지를 보내는 지혜 중에 하나는 무조건 꾸짖지는 않습니다. 먼저 칭찬을 하고요. 또 정체성의 복이 어떠한 능력이 그들의 교회 가운데 또 우리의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지고 있는 복인지를 먼저 설명하고 그 다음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제 교정할 내용들을 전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이 편지의 특징인데요. 이런 부분은 우리가 좀 배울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먼저 꾸짖지 않고 좋은 점, 잘하는 점들을 이야기하고 그 중에 이제 고칠 것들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형식으로 사도 바울의 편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비로소 혼내는, 교정해야 될 부분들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의 만찬, 성만찬을 하는데 부자들이 성도들 가운데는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는 부자도 있을 것입니다. 상업을 하는 그 도시답게 상업에 그 장사를 하는 주인들, 상업주도 있을 것이지만 또 그렇지 못한 노예나 또 하인이나 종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주인들은 먼저 와서 자기 음식들을 가지고 와서 성만찬을 먼저 먹는다는 것이, 만찬을 먼저 먹는 거예요. 먼저 갖다 먹으면서 그들이 먼저 배부르고 심지어 술까지 취해 있는 모습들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종들이 일을 마치고 피곤한 몸으로 이제 교회에 달려와서 주의 만찬을 대하려고 하니까 이제 남은 음식이 없는 거예요. 이 당연히 어떻게 보면은 파당이 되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파당이 지어지면서 가뜩이나 사회에서도 소외되고 또 사회에서도 힘들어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교회마저도 소외되고 또 교회에서도 성만찬 자리에 실질적으로 참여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안타까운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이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심지어 이렇게까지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laughs> 진짜 집에서 그렇게 먹고 마시면 되지 않습니까? 왜 교회에서까지 와서 그렇게 주인들이 할까요? 이 부분에 우리가 좀 생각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모습 속에서 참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한다는 겁니다. 참 어떻게 저렇게 이기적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교회 내에서 같은 성도로서 참 서로가 부끄러운 그런 장면들이 연출되니까 사도 바울이 참 안타까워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만찬의 그 새 언약의 핵심은 뭡니까? 그렇죠. 우리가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몸소 헌신하시며 사랑하시며 우리에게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주신 거 아닙니까? 그 찢기신 피와 흘리신 피와 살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 사랑 공동체가 그 사랑을 나누면서 하나가 되는 그 중요한 거룩한 의식의 자리에 오히려 파당이 이루어지고 있다니까 사도 바울은 너무나 안타까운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자 라고 지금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 말씀 본문을 통해서 한번 깊이 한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문제를 풀어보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행한 성만찬 예식은 어떠했습니까? 오늘 앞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21절, 22절, 21절, 22절에 보니까요. 먹을 때 각각 자기 만찬을 먼저 갖다 먹으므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궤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두 부분이 갈라진 거예요. 누구는 시장하고 누구는 취해 있고, 이런 모습들이 보여진 것이죠. 2번, 바울은 떡과 잔을 먹고 마시는 성만찬 때에 무엇을 행해야 한다고 가르칩니까? 네, 26절이죠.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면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주님께서 왜 죽으셨습니까? 그렇죠. 죄된 우리를 위해서, 죄된 나 때문에 죽으신 것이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새 생명을 얻은 거 아닙니까? 그 중요한 성만찬 자리에서 여전히 고쳐지지 않고 있는, 바꾸어지지 않고 있는 우리 이기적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우리가 한번 깊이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연구와 묵상 질문 볼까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성만찬의 참된 의미를 가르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렇죠. 성만찬의 참된 의미는 뭡니까? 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그 찢기신 살, 그것들을 나누면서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 안에 구원받았고 그 그리스도 안에 구원받은 성도로서 그 사랑을 나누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을 다시 확인하고 서로가 서로가 사랑 안에 하나의 공동체가 되는 것이 그 성만찬의 중요한 의미 아닙니까? 그 본질을 바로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 여기서 질문이 나와야 돼요. 질문이 있어야 됩니다. 왜 그렇게 하지 못할까요? 왜 우리는, 아니, 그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랬듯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부자들이 그 연약한 자를 배려하지 못하고 왜 자기네들이 집에서 하던 그 습관들을 똑같이 교회에 와서 했을까요? 이 부분이 참 중요한 질문이에요. 느낀 점 뭘까요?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기보다 음식을 먼저 먹는 일에 마음을 두는 성도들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네, 주님이 죽으신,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것을 기념하는 게 아니라 먼저 먹는 일에 마음을 둔 거예요. 자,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고 싶어요. 그 부자들이 교회에 와서 그렇게 먹는 것들이 그들에게 이상하고 또 낯선 것입니까? 아니면 의도적인 것일까요? 저는 그들은 그냥 일상에서 자기들이 살던 방식 그대로 교회에서도 행했던 것이죠. 일상에서 그렇게 먹고 마셨던 그런 넉넉한 습관들, 넉넉한 생활들, 그것들이 교회 내에서도 그대로 행해진 것입니다. 전혀 낯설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참 어려운 부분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만큼 어렵고 힘들다라고 그랬잖아요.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거의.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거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무엇이냐면 세상에서 살던 패턴은 이기적이고 팔이 안으로 굽듯이 자기 중심적인 삶 아닙니까? 돈이 있고 넉넉하다면 자기 중심적으로 충분히 살아도 불편하지 않는 그런 삶이죠. 그런 삶 속에 복음을 듣고 교회에 오게 됐고 교회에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그 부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분히 넉넉하게 바뀌어지지 않은 겁니다. 그들을 갱신하고 그들을 개혁해야 되는데 그런 복음의 능력들이 그들을 개혁이 된 것이 아니라 이전과 똑같은 삶의 패턴으로 교회에서도 여전히 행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들에게는 이상한 게 아니죠. 그런데 그것이 이상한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렇죠. 자기들이 가진 것, 자기들이 배려해야 될 사랑, 또 헌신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교회에서도 세상과 다름없는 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분명히 교회는 거룩하고 구별되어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갱신되어져야 되고 또 개혁되어져야 될 그러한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소홀히 여김으로 인해서 그것이 성만찬까지도 거룩하지 못한 방법으로 파당을 만들고 부끄러운 일들을 자행하게 되는 그러한 것까지 이르게 됐다는 것이죠. 저는 이 부분이 무섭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고 너무나 습관적으로 너무 아무렇지도 않은 일들일지언정 어떻게 보면 그것들이 교회 내에서 자행됨으로 인해서 우리의 이웃을 부끄럽게 만들고 우리의 이웃을 갈라서게 만드는, 이웃과 분리되어지는 파당을 만드는 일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참 우리에게는 두려운 일인 것이죠. 오늘 보니까 그래서 적용에는 공동체 안에서 내 유익만을 앞세워 행했던 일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희생적 사랑을 공동체 지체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라면 이제는 그 부분에 대한 자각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나 혼자만, 내가 혼자 살기 위해서, 아니 모든 일은 다 팔이 안으로 굽듯이 나를 위해서, 내 유익을 위해서 살았던 세상의 삶이라면 이제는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 안에 들어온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자매들은 이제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복음의 능력을 확인하는 것이죠. 우리가 스스로를 죽이고 내 자신을 깨트리고 내가 그전에 살아왔던 모든 방식들을 깨트리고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다는 것이 나의 믿음이고 복음이라는 것이 이제는 내 스스로 깨트리고 남을 위해서 배려할 줄 알고 사랑할 줄 알고 기다려줄 줄 알고 인내할 줄 안다는 것, 이것은요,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내가 복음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내 복음, 내 믿음이 확인되어지는 과정인 것이죠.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성만찬같이 참으로 중요하고 거룩한 이 하나님의 이 성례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파괴되는 모습을 고린도 성도들을 보면서 우리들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 내에서 세상과 별다름 없는 내 중심, 내 유익, 이기적인 내 마음, 그냥 나를 위한 삶, 이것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교회 내에서도 자행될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상하지가 않아요. 어떻게 보면 그것이 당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깨지면서 내 스스로가 이게 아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실 때 우리는 이것을 깨트리는 노력이 필요하고 그것이 신앙이고 우리는 그 안에 복음에 참여하게 되고 그 복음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내 믿음을 보는 거죠. 내 믿음을 본다는 것은 정말 내 안에 있었던 나한테만 머물러 있었던 믿음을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부분을 지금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부분을 한번 순종하면서 교회 내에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가 한번 내 자신을 깨트리며 내 성도를 위해서, 우리 천안성실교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사랑의 실천은 뭐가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는 겁니다. 재밌는 것은 그것을 하나 던지고 깨트리고 실천함으로 인해서 내 안에만 있었던 믿음을 보는 거예요. 성도님들, 이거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부분들을 한번 실천하면서 도전했으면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복음에 참여하게 되고 사도 바울처럼 정말 강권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밖에 없는 복음의 능력을 우리 스스로 확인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참으로 감사하면서도 어려우면서도 우리가 꼭 도전해 볼 수 있는 멋있는 그런 실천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숙되어져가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교회 내에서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고린도 성도들을 보면서 정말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얼마나 우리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기적인 삶을 살고 있는지, 얼마나 자연스럽게 교회 내에서도 세상에서 살던 패턴들을 그대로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함정이고 우리의 유혹인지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이제는 내 자신의 그러한 세상적인 패턴들, 습관들을 깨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은혜를 참으로 삶의 지표로 삼고 그것을 실천함으로 인해서 내 안에 있는 믿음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하고 큰 기대와 소망의 걸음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내디딤으로 인해서 공동체도 살고 또 복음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도 성숙되어져 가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 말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또 의미 있는 또 그런 말씀으로 우리 가슴에 새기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 다시 한번 주 앞에.